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납치? 그는 로이드의 인공지능 심은 연구를 하고 있었어. 근데 연구 중인 로이드와 유레테가 같이 사라졌지. 알카드노와 제뉴미스트가 유레테를 납치한 건 아닌 것 같고 알카드노 협회장의 말로는 연구 결과를 가지고 도망친 일문도 아니랬어. 그러면 아까 유레테 집은 난장판이었잖아. 연구 중이던 사람이 자기 집을 어지르고 벽을 부수고 도망쳤다고? 탐정 일을 하네요, 주인공이. 누가 납치한 걸까? 유레테의 집이 난 구멍은 사람의 힘으로 부순 건 아닌 것 같았어. 사람이 부술 수 있는 벽이 아니었어. 유레테가 연구한다 했다는 로이드라면 벽 정도는 충분히, 충분히 부술 수 있지 않을까? 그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로봇이니까. 하지만 로이드와 유레테를 납치할 이유가 있어? 로봇인데. 유레테 집 바닥에 떨어져 있던 그 메모리 카드, 어쩌면 그 프랑켄 로이드의 인공지능과 관련돼 있는 게 아닐까? 칩을 가져온 거예요, 설마? 글쎄, 만약 유레테가 정상적인 메모리 카드가 아닌 잘못된 메모리 카드를 실수로 프랑켄 로이드에 꽂았다면. 아! 그냥 추측이지만 프랑켄 로이드는 알카드노 연구소 어딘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유레테도. 대단한데? 그냥 하나하나 차근차근 사건들을 정리했을 뿐이야. 그럼 이제 프랑켄 로이드를 찾으러 갈까? 지역지도. 아, 요거도 돌아서 가겠네요. C2. 그 유명한 C2. 뭔가 적혀있는 것 같아. 아, 이쪽은 그쪽, 아까 방어막 된 지역이랑 연결되어 있나 보네요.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또, 미스리 뮤테가 나오네. 그럼 비행기 타고, 오, 한 대 맞았네. 아이언 뮤테 죽이고요. 아, 자꾸 아이언 뮤테를 하네. 미스리 뮤테인데. 아, 잠시만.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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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간색이네, 얘는. 아, 떨어졌어요. 미스리 뮤테 쓰러뜨렸고, 우주선 하나 또 뽑겠습니다. 얘 이름을 모르겠네요. 빨간 미스리 뮤테인가? 이름은 상관없고, 거의 메이플 몬스터 이름은 거의 다 아는데 제가 얘는 까먹었네요. 이름이 뭔지. 골목대장 업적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B2 지역이 왔네요. 조금 이상해. 뭐가? 내 옆에 붙어있는 그 정령 아까부터 전투할 때 조금씩 도와주는데 진짜 파괴 슈트가 맞는 걸까? 그치만 스피루나님이 완전히 생각하면 성장하면 파괴 슈트가 된다고 했는걸? 지금은 잘 모르죠. 몬스터가 많이 있네.
쟤 표지판 갖다 때리네? <laughs> 귀엽다. 잠시만. 잠시만, 여기 컨베이어 벨트네요? 몰랐네. 됐다. 얘도 쓰러뜨렸고, 이제 컨베이어 벨트 올라가서 이걸 타고 포탈로 가야겠네요. 떨어졌다. 오지마! 시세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네. 자, 포탈로 이동하고요. 많아, 많아, 많아. 마나 채워야 돼요. 얘네가 미스리 뮤테를 소환하나? 미스리 뮤테가 갑자기 없던 곳에서 새롭게 나왔네요. 잠시만요. 이게 도는 걸 기다렸다가, 그러고 보니 여기 델리키에서 그 DNA 모았을 때 여기도 왔었잖아요. 메이플 스토리 DS 할 때. 그러네요. 미스리 뮤테들을 얘가 소환하네요. 그 감시 카메라가. 아, 한 대 맞아버렸네. 동전 얻었고. 어어! 시세는 데미지를 안 맞네. 야, 미스리 뮤테! 오지마! 됐다. 영환적인 보석을 먹으러, 오! 아! 제 방향이 몰라가지고 그냥 왼쪽을 눌러봤는데 떨어져가지고 쓰러졌네요, 제가. 레벨업하고 됐다. 잠시만요. 얘 쓰러뜨리고 스킬 뭐 얻었는지 볼게요. 아, 베어 스매시 3단계를 얻었네요. 별로 베어 스매시 잘 사용하지도 않는데. 베어 스매시 3단계 이제 있으면 3번 칠 수 있으니까 자, 보석 저거 다시 먹으러 가봐야겠어요. 가지마! 떨어져 버렸네. 잠시만요. 체력 다시 빨고, 포션 빨고, 체력을 빠는 게 아니라. 됐다. 아, 하얀 포션 방금 썼는데 하얀 포션 다시 얻었네요.
어디로 가야지? 저쪽에서 대시 점프 해야 될 것 같아요. 됐다. 다행히 전기에는 안 맞았네요. 여긴 어딜까? 오, C2에 왔어요. 근데 여기는 <laughs> 뭔가 허전하네요. 야야야야. 아, 저 벽 있었구나. 아, 막혀있네? 저거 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우주선 총으로. 그러네요. 됐다. 부서졌고, 얘도 쓰러뜨리고, 우와, 밑에 전기 있었네. 얘 때릴 수 있겠죠? 아, 안 되는구나. 우주선 새로 만들고 발사. 비행기 여기 또 하나 있네. 빨간색 알 밑에 쓰러뜨리고요. 한 마리 또 있네. 됐다. 이제 C1으로 가겠죠? 저장하는 곳이 있네. 여기서 저장하고 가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 또 비행기 조종 게임이네. 잠시만요. 제가 저장을 할게요. 저장 완료했고요. 계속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또 아이언 뮤테 소환하겠네. 우주선으로 쏴봐야지. 따다다다다다. 오지마! 아, 우주선이 금방 터지네요. 최대한 많이 때려볼라 했는데. 아이언 미스릴, 진짜. <laughs> 저 자꾸 아이언 뮤테라 해요. 미스릴 뮤테인데. 로이드. 됐다. 다시 전기 없애고. 근데 이게 되게 멀리 나가요. 그 우주선 총이. 네, 새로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얘네 나왔네. 아, 부서졌다. 새로운 거 그럼 꺼내고. 또 금방 부서질라 하네, 이게. 또 부서졌어요. 무제한으로 나오니까, 근데.
죽여버리고 보석 먹고 가겠습니다. 밑으로 점프 못하네. 잠시만요. 됐다. 스피타네 스팁. 잠시만, 저거 타야지. 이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저 박스들을. 됐다. 이럴 줄 알았어요. 박스들이 그 색깔이 특이해서 한번 써봤어요. 뒤에 뭐가 숨겨 있을지 보려고. 아, 뭐야, 너희들 침입자인가? 저기 잡혀있네요. 침입자 용서하지 않는다. 계속 박스 던지네요. 아, 이번엔 아니까 숙여서 피하네. 뭐야, 비급하게. 저기 봐, 저 사람이 유레테인가? 그런 것 같아요. 역시 프랑켄로이드가 유레테를 납치했어. 이 녀석 아까 비급하게 날 공격했지? 각오해. 이번엔 박스를 던지지 않네요. 이것도 공격 패턴 알아야겠네. 이미 처음에 한 방 때리고요. 1밖에 안 달아. 뭐야? 화나서 그런 건가? 뒤에서 때려야 되나? 뭐지? 빨간색? 뒤로 가보자. 아, 바로 뒤로 도네요. 쟤를 어떻게 때려야지? 정령으로 때리는가? 아닌데. 파란색? 쟤 어떻게 때려야 될까? 아, 이럴 때 지쳤을 때 때려야 되네요. 많이. 공격을 피해야 되네, 초반에는. 근데 진짜 많이 때릴 수 있네요. 계속 공격하면. 됐다. 다시 화났네. 빨간색은 점프해서 때리는 거네요. 노란색? 무슨 색이야? 잠시만. 체력 회복해야죠. 죽을 뻔했네. 빨간색 땅으로. 잠시만. 뭐야? 던져버리네? 돼지 나왔어. 방어하는 거네. 돼지도 맞추네? 이제 안 지치려나? 아, 지금 뭐 때려봤자 1밖에 안 나는데. 야야, 이거 뭐야. <laughs> 스턴 먹혔다가 주먹으로 때리네요. 아, 아이템은 됐고.
이제 지켜봐야 돼요. 그냥 언제까지 저러 또 뭐 던지려고 하네? 뭐야? 체력 회복해야 돼요. 어허, 하얀 포션 먹고. 쟤 왜 안 피곤해질까? 아이고, 힘들다. 빨리 지쳐야 되는데 얘가. 답이 없네. 아, 이제 지쳤다. 그래도 제가 좀 때려야 되나봐요. 그래도 다 못 죽일 것 같아요. 이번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네요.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잠시만요. 그렇다면 마나 채우고요. 아, 이건 점프하는 기술이구나. 다시. 오, 잠시만. 됐다. 피했다. 이번 뒤로 날아가 버리네. 뭐 던진다는 거겠죠? 멀리 있어야지. 그냥 이거, 아, 한 대 맞았네. 또 점프하는 거 하고 밑에, 아, 잘못했다. 타이밍. 얘 때려봐야겠어요. 또 던지는 거다. 밑으로 내려갈 수 있나? 아, 못 내려가네요. 포션 얻었고 돼지가 나왔네. 한 번 더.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스턴! 주먹으로 한 대 빵 치고요. 하얀 포션은 이제 다 썼습니다. 또 뭐 던지겠네. 아, 제발 그만 좀 던져라.
포션. 됐다. 잠시만. 마나가 필요해요, 지금 제가. 프랑켄로이드, 제발! 됐어요! 쓰러뜨렸습니다. 챕터 5 보스도 이제 쓰러뜨렸네요. 유레테, 구해줘서 고맙소. 자네들은 어리지만 실력은 대단하군. 아, 아니에요. 근데 왜 프랑켄로이드가 왜 유레테님을 납치한 거죠? 프랑켄로이드의 인공지능을 메모리를 업그레이드하려고 했던 것이었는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소. 나를 적으로 인식하고 납치해버렸지. 아, 이 녀석 다시 만들어야겠군. 메모리가 완전 파괴되어버렸어. 이거 받으세요. 혹시 이게 도움이 될까요? 유레테님 집에서 주운 거예요. 아, 메모리 카드를 주네요. 그거, 이힛? 유레테에게 메모리 카드를 주었습니다. 아, 그래, 다행이군. 메모리 카드가 있으니 손을 조금만 보면 금방 원상태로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소. 근데 나를 어떻게 하는가? 우린 만난 적도 없는 것 같은데. 실은 이터널 플라스크를 유레테님이 만들었다고 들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저 좀 빌려주세요. 꼭 필요해요. 그래, 일단 내 방으로 가세. 아, 방으로 안내해주네요. 다행이다. 다시 안 돌아가도 되니까. 자, 여기 있어. 이건 언제고 다시 만들 수 있으니 그냥 가져가도록 하시오. 작지만 날 구해준 보답이요. 와, 정말이요? 감사합니다. 결국에 얻었네요. 이터널 플라스크 획득하였습니다. 하하, 감사는 내가 해야지. 자네들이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정말 고맙소. 그럼 뭔가 또 다 필요한 일 있으면 찾아오시오. 난 프랑켄로이드를 다시 손봐야겠어. 이제 성수를 닮아갈 수 있겠지? 빨리 아리안트로 돌아가야겠다. 치세는 어떻게 할 거야? 나도 따라갈래. 성수가 어떤 건지 보고 싶고 아리안트도 가고 싶어. 그래? 치세 같이 가자. 이제 절친이 된 것 같네요, 둘이. 그렇다면 이제 아리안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학을 타고 가야죠. 학이 있으니까 학을 타고 다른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아리안트로 이제 성수를 얻어야죠. 여기로 데려다 주네요. 저기 원래 알라딘에서 나온 그 램프의 요정이 데려다 있는 곳인데 여기 3D에서는 학이 있네요. 학이. 그렇다면 이제 성수를 담아보겠습니다.
아, 이제 물을 담네요. 반짝반짝거리네. 근데 뭔가? 치세 이것 봐, 물이 그대로 담겼어. 아, 다행이다. 그럼 이제 재령의식 할 수 있는 거야? 아니, 아직 못하죠. 혼테일을 죽여야 되니까. 미나랄숲? 거긴 어디야? 너 처음 가본 곳이야. 넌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너를 계속 따라다닐래. 같이 다니니까 재미있어. 치세가 함께 가준다면 정말 큰 힘이 될 거야. 이? 그런데 미나랄 숲에는 어떻게 가야 하지? 리프레를 가야 되죠? 아까 보니 여기 정거장이 있는 것 같았어. 아, 그래. 나도 오르비스에서 아리안트로 처음 왔을 때 근처에서 하기 데려다 준 거야. 정거장으로 가보자. 빨리 리프레로 가야겠네요. 바우하고 이제 도적하고 다녀간 곳 리프레. 메카닉이다. 메카닉이 있네요. 저기 말 좀 물을게. 혹시 이쪽이 왕국으로 가는 포털이야? 응, 맞아. 그래, 고마워. 메카닉이 로봇 타고 다니네요. 메이플 온라인보다는 조그맣지만 신기하게 생긴 걸 타고 다니는 것 같았는데. 전 메카닉이야. 저 바다 건너 에델슈타인에서 사는 부족인데 항상 저렇게 거대한 기계를 타고 다녀. 아, 에델슈타인이죠? 그 레지스탕스 캐릭터 키우는 곳이 에델슈타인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메카닉? 아, 배틀메이지도 에델슈타인에서 나오는 애들인데 얘 배틀메이지잖아, 주인공이. 메카닉에 살고 있는 에델슈타인에도 어떤 큰일이 났다고 들었어. 어딜 가는 걸까? 와, 치세 넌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구나. 정말 함께해서 든든해. 그럼 빨리 정거장으로 들어가서 리프레로 가볼게요. 여기 학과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무언가 양반. 나는 다른 날개 없는 사람들을 이동시켜주지. 미나레 숲으로 부탁드려요. 미나레 숲이라 나도 그곳이 어딘지는 모르겠네. 어? 학님도 모르는 곳이 있어요? 미안하지만 그렇다네. 들은 이야기로는 깊은 숲속 어딘가에 있는 곳이라던데 쉽게 찾을 수가 없겠지? 어쩌지? 저기 그곳이라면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오, 나왔네요? <laughs> 그 요정 나왔네. 램프의 요정. 알라딘. 되게 크다. 근데 원래 메이플 온라인에서도 이 정도로 컸으니까. 진짜 커요? 근데 지금 보니까 <laughs> 진짜 놀라네. 엄청 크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플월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여행자 지니랍니다. 미나리숲이라고 하셨나요? 몇 년 전 그곳에 가본 적이 있어요. 좋은 친구들이 많이 사는 마을입니다. <laughs> 주인공이 눈이 동그랗게 변했네. 위험하긴 하지만 저도 한번 더 가보고 싶어요. 괜찮으시면 저와 함께 가시겠어요? 그럼 같이 가죠. 손에 올라타라고 하네. 좋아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괜찮으시다면 저도 동행해도 괜찮을까요? 뒤따라가면 위치만 확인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에서 필요할 수 있으니 길을 알아두어야겠습니다. 그럼요. 좋습니다. 이제 출발할까요? 출발!
챕터 5가 끝났네요.